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학습 문답자를 위한 준비 강의 제삼 강입니다. 그동안 평안히 잘 계셨습니까? 오늘도 학습 문답을 더 깊이 공부하기 위하여 들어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오 장 죄란 무엇입니까? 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입니다. 보통 죄라고 하는 것은 사회의 법을 어기는 것을 말합니다. 혹은 남을 해치거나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행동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죄를 좀 더 고차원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을 말합니다. 우주선을 발사할 때 우주선은 똑바로 목표를 향해 날아가야 합니다. 만약 우주선이 원래 계획한 대로 바로 날아가지 않고 엉뚱한 쪽으로 날아간다면 폭발하면서 많은 피해를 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하나님께서 아주 귀한 뜻을 위하여 만드신 최고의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 뜻을 거역하는 것이 죄입니다. 참고 성경 구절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 다음에 십칠 번입니다. 최초로 누가 범죄하였습니까? 답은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인 창세기 삼 장 육 절로 십 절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입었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요즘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이 에이즈라는 병에 걸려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에이즈는 후천성 면역 결핍증이라고 하는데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바이러스가 우리 몸 안에서 면역성을 파괴시키는 것입니다. 에이즈에 걸린 사람은 결국 면역성이 없어져 병이란 병은 다 걸려서 죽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죄 자체는 별것이 아닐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류의 조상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그 결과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인간에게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면역성이 다 파괴되어 죄라는 죄는 다 짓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 십팔 번입니다. 아담이 불순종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답은 먹지 말라고 명하신 선악과를 따먹은 것입니다. 관련 성경 구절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그리고 삼 장 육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삼 장 육 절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나님께서는 처음 인간을 만드셨을 때 에덴 동산도 만드시고 그곳에 사람을 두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 한가운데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는 다 따먹되 오직 중앙에 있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과 같아지려 하는 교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 먹었습니다. 성경 말씀은 십구 번에서 다시 나오기 때문에 그때 읽어드리겠습니다. 십구 번 원죄란 무엇입니까? 첫째, 인류의 대표인 아담이 지은 죄입니다. 두 번째, 모든 사람이 원죄 가운데 출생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리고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 로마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에덴 동산은 그냥 살기 좋은 낙원이 아니라 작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거기서 아담이 차지하는 위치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통치자였고 인류의 대표자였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은 한 개인의 범죄를 넘어서 인류 전체를 죄에 빠뜨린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과 원수인 상태에서 태어나고 죄를 가진 상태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십 번 원죄를 가진 우리가 스스로 지은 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답은 자범죄라고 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이 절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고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날 뿐 아니라 이 세상에 살면서 스스로 많은 죄를 짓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자신은 그렇게 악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살인도 하지 않고 간음도 하지 않고 남의 물건을 도덕, 도적질하지도 않으면서 선량하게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모두 하나님에 대하여는 늘 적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너무나도 많은 사람을 미워하고 죄를 짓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죄가 되는 것입니다.
이십일 번 원죄와 자범죄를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답은 이 세상과 내세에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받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것으로 인생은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만일 인생이 이 세상을 한 번 사는 것으로 끝난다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신 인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자기 야망과 욕심을 따라 산 것에 대하여 영원히 심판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는 그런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께서 가장 뛰어나게 만드신 피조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신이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의 목적을 알아내야 합니다. 마치 인간은 경기 규칙도 모르면서 축구장에 선수로 들어와 있는 경우와 비슷합니다. 우리는 규칙을 알아내야 하고 그 규칙에 따라서 바른 경기를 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의 규칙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입니다. 멸망받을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일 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두 번째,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겨울에 높은 산에서 조난을 당한 등산객들과 같습니다. 그들이 거기에 그대로 있으면 얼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구조대원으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전문가이십니다. 우리 인간이 멸망의 저주에서 벗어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죄를 누군가 대신 책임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누군가가 빚을 졌을 때 다른 사람이 대신 그 빚을 갚아주면 책임에서 풀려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한 대반역죄입니다. 누가 감히 인간의 죄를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으로 인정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값을 다 십자가에서 치르셨기 때문에, 왜냐하면 죄의 삯은 사망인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고 죄에 대한 저주, 율법을 어긴 것은 어기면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율법의 저주를 십자가 위에서 다 담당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우리의 죄에 대한 저주를 우리에게 다 쏟으셔야 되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다음에 매달아 놓으신 다음에 우리에게 쏟아야 될 저주를 예수님께 다 쏟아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쏟으셔야 될 저주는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참고 성경 구절은 로마서 육 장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오늘 제삼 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천교회 담임 목사 장홍 목사였습니다.